자, 오늘 두 번째 시간 11번부터 같이 문제풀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11번은 풀림 처리, 그 풀림 열 처리에 관한 설명 중 틀린 것은 그랬어요. 그래서 풀림이라고 하는 것은 금속 재료를 이제 적당한 온도로 가열을 해서 이제 상온에서 이제 서서히 이제 냉각을 시키죠. 시킨 다음에 이렇게 해서 이제 그 가공이나 이제 담금질로 인해서 그 경화된, 단단하게 된 그 재료의 내부 그 균열을 좀 제거하고, 그 다음에 이제 결정 입자를 미세화해서 그 전연성을 이제 높여주기 위한 그런 목적으로 이제 풀림을 하거든요. 그 전연성이라고 하는 것은 잘 퍼지고 이제 늘어나는 성질이 전연성이죠. 그렇기 때문에 풀림은 이제 그 고순도 금속일수록 그 저온 풀림으로 재결정이 일어난다. 이게 이제 이것도 특징이에요. 풀림의 특징. 그 다음에 재결정은 결정립 크기, 그 입자 말하는 거예요. 결정 입자의 크기에 그 영향을 준다 그랬어요. 그 다음에 이제 그 재결정은 가공도에도 영향을 줘요. 재결정은. 그래서 3번을 보면은 재결정 핵의 성장은 석출물과 무관하다, 무관하지가 않아요. 그리고 핵의 성장, 그 다음에 결정립의 크기, 요거 다 재결정과 이제 관계가 되는 것들이에요. 그래서 정답은 풀림에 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은 3번이 되겠습니다. 3번. 자, 12번 볼까요? 경도가 큰 재료에 그 인성, 질긴 성질이에요. 인성만 부여할 목적으로 A1 변태점 이하로 가열한 다음에 선행, 천천히 냉각시키는 열처리법은 그랬어요. 이거 앞 시간에도 설명했지만은 이거 뜨임에 대한 설명이에요. 뜨임. 뜨임이 바로 경도가 큰 재료에 인성만 부여할 목적으로 A1 변태점 이하로 가열한 다음에 서서히 냉각시키는 방법이에요. 그게 뜨임이죠. 뜨임. 자, 13번을 보면은 담금질한 강을 A1 변태점 이하의 온도로, 위하고 문제가 같네요. 문제가 같아요. A1 변태점 이하의 온도로 가열한 다음에 공냉 등을 하여, 공냉, 공기 중에서 서서히 냉각시킨다는 거예요. 공냉 등을 하여 인성을 증가시키는 열처리, 뭐 같은 문제니까 이것도 역시 뜨임에 대한 설명이 되겠습니다.
14번을 보면은 그 주철 중에서 그 유리된, 유리 뭐 분리된 뭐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유리된 탄소와 Fe3C가 혼재, 같이 존재한다는 얘기예요. 혼재하고 있는 주철은 어느 것인가 그랬어요. 자, 일단 요거 정답은 회주철이에요. 회주철. 자, 백주철이라고 하는 것은, 백주철은 그 주철의 일종인데 그 파단면이 백색을 띈다고 해서 이제 백주철이에요. 그래서 조직적으로는 흑연이 거의 존재하지 않고, 흑연이 이제 검은색이잖아요. 그 흑연은 거의 존재하지 않고, 탄소는 전부 화합탄소로서 그 존재하는 게 이제 이 백주철이 되겠어요. 회주철은 지금 설명한 대로 유리된 탄소와 Fe3C가 이제 같이, Fe3C가 이제 그 저기 화합탄소 말하는 거예요. 존재, 혼재하는 거고. 그 다음에 그 지금 회주철을 다시 한번 부연 설명하면은, 그 회주철은 그 철광석으로부터 이제 바로 그 제조된 그 철의 이제 종류인데, 그 탄소가 2.2에서 7% 정도, 7% 정도 있고, 그 다음에 이제 뭐 유황이라든지 인, P죠. 인 등도 이제 함유되어 있는데, 이제 성질이, 이 회주철은 성질이 여려서 그 압연이라든지 단조 이런 것들은 이제 할 수가 없고, 이제 제강 또는 이제 그 주조하는데 이제 원료로 많이 사용되는 게 이제 회주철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 15번을 보시면은 보통 주철과 고급 주철에서 보통 주철에 대한 설명으로 틀린 것 그랬어요. 보통 주철에 대한 설명. 보통 주철은 보통 이제 그 인장 강도가 그 20 미만이에요. 보통 주철은 인장 강도가 20kg force. 여기서는 지금 요 단위가 밀리미터 2라고 돼 있는데 밀리미터 제곱이에요. 제곱. 밀리미터 제곱. 그래서 요 보통 주철은 보통 그 인장 강도가 20kg force per 제곱 밀리미터인 것을 이제 보통 주철이라고 얘기하죠. 그 다음에 이제 보통 주철의 탄소 함유량도 역시 3.2에서 3.8% 정도 탄소 함유량. 뭐 이런 거 그냥 외우는 수밖에 없어요. 기억을 해야 돼요. 3.2에서 3.8% 정도다.
그 다음에 이제 그 보통 주철은 그 강에 비해서 인장 강도는 약하지만은 압축 강도는 크다. 압축 강도는 크다는 특징이 있고요. 그래서 기계 구조물의 몸체 등에 많이 사용된다. 이것이 이제 보통 주철의 특징이에요. 그래서 이제 정답은 2번이 되는 거죠. 2번. 보통 주철은 인장 강도가 25 이상인 회주철이다 그랬죠. 20 이하인 인장 강도를 가지는 것이 보통 주철이니까 정답은 2번이 되겠습니다. 자, 16번 같이 봐야죠. 16번 보시면은 다음 주철 중 인장 강도가 높아서 차량의 프레임이나 캠, 뭐 기어 이런 부품으로 이제 적절한 것은 어떤 것입니까? 그랬는데 이것은 뭐 가단 주철이라고 여러분 이제 기억을 하세요. 가단 주철. 가단 주철이라고 하는 것은 그 백선철을 탈탄, 뭐 이제 탈탄, 탄소를 털어낸다는 거예요. 탄소를 없앤다는 거예요. 탈탄해서 이제 시멘타이트를 흑연화시키고 그 인장 강도와 연신 할 수 있도록 이제 한 것인데, 그 가단이라고 해도 이제 단조하는 것이 아니고 그 일반적으로 이제 주철보다 그 때리거나 이제 구부려도 즉시 그 파괴되지 않는 그 가단성이 있다, 뭐 그런 의미예요. 그래서 뭐 가단 주철도 있고 뭐 흑심 가단 주철도 있고 뭐 그런데, 어쨌든 간에 그 인장 강도가 높아서 그 차량 프레임이나 뭐 기어 등의 부품으로 쓰는 것은 이제 이 가단 주철이라고 기억을 하세요. 그 다음에 뭐 두 번째 보면은 그 칠드 주철이라고 하는 거 있죠. 이 칠드 주철은 그 주조할 때 그 주물의 표면을 급냉을 시켜서 이제 그러면 이제 백주철이 되는데, 그래서 이제 그 표면을 그 단단하게 만드는 거죠. 그래서 이제 그 표면이 그 마모 그리고 이제 압축력에 견딜 수 있도록 한 것이 그 칠드 주철이 되겠어요. 자, 17번 봅시다. 주물의 불필요한 부분만, 주물의 필요한 부분만 금형에 접촉을 시켜서 급냉한 표면에서 어느 깊이까지는 매우 단단하고 내부는 선행되어서 이제 연하고 그러면서 이제 강인한 성질을 갖는 주철은 어느 것인가 그랬는데, 아까 위에서 설명했었죠. 그 표면 부분만, 필요한 부분만 이제 열 처리를 해서 마모라든지 압축력을 잘 견딜 수 있게 하는 그런 방법은 아까 칠드 주철이라고 얘기했어요. 칠드 주철에 대한 설명입니다. 다시 한번 칠드 주철이란 주물에 필요한 부분만 금형에 접촉시켜서 급냉한 표면에서 그 어느 깊이까지는 단단하고, 그러니까 이제 표면 쪽만 단단하다는 얘기예요. 그 다음에 내부는 부드럽고 이제 강인한 성질을 갖는 그런 주철, 칠드 주철이에요. 자, 18번. 제련 방법에 따른 그 동, 구리 말하는 거예요. 동의 종류 가운데 순도가 가장 높은 것은 그랬어요. 그래서 뭐 제련이라고 하는 말은 그 광석, 광물로부터 그 뭐 물리적으로 또는 이제 화학적인 방법으로 이제 금속을 채취하고 이제 정제하고 가공하고 그런 기술을 다 이제 제련이라 그래요. 그런 제련 방법에 따라서 이제 그 동의 종류가, 구리의 종류가 이제 달라지는데, 순도가 제일 높은 게 어떤 거냐 그랬어요. 그래서 그 첫 번째 전기동을 보면은 전선이라든지 인쇄 배선에 사용할 목적으로 전기 분해로 이제 정련해서 그 불순물을 최소화시킨 구리. 그게 이제 전기동이에요. 전기동. 일단 여기서 그 정답은 전기동이에요. 그 순도가 가장 높은 게 전기동인데, 그 다음에 요 세 번째 탈산동이라고 하는 것은 그 인을 집어넣어 가지고 그 인으로 그 탈산을 시킨, 산소를 제거한, 탈산시킨 동이 이제 탈산동이에요. 그 다음에 무산소동 같은 경우는 그 전기동을 그 진공으로 이제 용해해서 그 산소의 함유량을 뭐 0.006, 006% 정도 그 이하로 그 탈산한 구리가 이제 산소가 거의 없다는 얘기죠. 무산소동을. 산소동은. 그 다음에 그 아까 얘기한 그 정련동, 두 번째 정련동이 있네요. 정련동은 이제 정련구리인데 그 전기동을 그 반사로 해서 또 이제 정련한 그런 구리가 이제 그 정련동이 되겠습니다. 어쨌든 간에 그 동, 순도가 가장 높은 것은 뭐 여기서 전기동이라고 하는 거 기억하시기 바라고요. 자, 19번. 구리의 일반적인 특징으로 틀린 것 그랬어요. 뭐 구리의 일반적인 성질, 특징 이런 것들은 그냥 외우고 기억하고 해야 돼요. 일단 틀린 것은 3번이죠. 기계적인 강도가 높아서 공작기계의 주축으로는 사용할 수가 없어요. 이 정도로 강도가 높지는 않아요. 구리가. 그러면 어떤 특징이 있느냐? 아연이라든지 주석, 니켈, 은 등과 쉽게 합금을 만들 수 있다. 섞어서 또 다른 성질을 얻을 수 있는 그런 합금을 만들 수 있다. 그 다음에 이제 구리는 아름다운 광택과 귀금속적인 성질이 탁월하다. 맞죠? 그 다음에 구리는 전기 열의 전도성이 매우 우수하다. 이런 기본적인 그 구리의 특징들은 잘 기억을 해야 돼요. 그 다음 20번 보시면 20번 동 및 그 동합금. 동합금이라고 하는 것은 뭐 구리에다가 아연을 섞으면은 황동이 되고, 그 다음에 구리에다가 주석을 섞으면 청동이 되고, 이건 가장 기본적인 합금이죠. 이런 설명 중 이제 올바른 것 어떤 거냐 그랬어요? 1번 보면은 황동은 구리와 주석의 합금이다. 청동이라 그랬죠. 이거 틀리죠. 청동이에요. 황동은 구리에다가 아연을 섞은 거예요. 또 반대로 3번을 볼까요? 청동은 구리와 아연의 합금이다. 이것도 그러니까 얘가 아니면 얘도 아닌 거죠. 그 다음에 전기 전도율이 은 다음으로 크다. 이게 아주 대표적인 특징이에요. 이게 맞는 답이에요. 동은 전기 전도율이 은 다음으로 크다. 이게 이제 대표적인 동의 특징이고요. 그 다음에 인청동은 맨 밑에 인청동은 내마멸성이 나쁘며 베어링으로 사용할 수 없다. 이거 뭔가 냄새가 나죠. 인청동은 내마멸성이 매우 커서 좋아서 베어링으로 사용할 수 있는 게 인청동이에요. 인청동. 자, 여기까지 기계재료 문제풀이 두 번째 문제풀이 같이 했고요. 오늘 수업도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수고 많았어요.